실수 k에 대해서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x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가 나타난 함수를 에프엑스래요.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식은 a의 x 마이너스 k제곱이죠. x 대신 x 마이너스 k 들어간 거니까. 그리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한대요. 그럼 얘를 써보면 이거를 여기 x자리에 넣는 거잖아요. 아, 그래서 얘는 a의 이 더하기 x 마이너스 k제곱이고, 그리고 a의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제곱은 일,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, 지수 법칙에 의해서 요거 두 개 더해서 하나로 정리할 수 있죠. 그래서 a의 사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은 일이네요. 그런데 어떤 값이 일이 나오려면 여기 지수가 얼마가 돼야 돼요? 이제 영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. 맞죠? 그래서 k가 이라는 거를 찾았죠. 그래서 이 에프엑스 그래프는 a의 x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는 지수함수였네요. 됐죠? 이걸로 옳은 것을 한번 골라보래요. 첫 번째, 에프이는 여기에 이, 이 넣은 거고, 그러면 a의 영 제곱이니까 일 맞죠? 기역은 맞다라고 할 수가 있고, 두 번째, 이 에프엑스 그래프랑 역함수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나네요. 그리고 이 지수함수의 개형을 한번 생각해보면 여기 x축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y축이 있고, 항상 지나는 점이 이 콤마 일이잖아요. 이거 넣으면 a의 영 제곱이고 일. 그래서 a에 상관없이 이 콤마 일을 꼭 지나네요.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이 밑이 일보다 큰지 영과 일 사이인지 어디에도 나와 있지 않잖아요. 될 수 있는 개형이 두 가지죠. 첫 번째는 요렇게 생긴 지선도 언제? 자, a가 일보다 클 때 요렇게 나온 거고, 혹은 어떻게 될 수도 있죠? 그쵸? 요렇게 될 수 있는 거죠. 얘는 언제? 그쵸? 밑이 영과 일 사이, 지금 요렇게 나온 거잖아요. 점근선은 둘 다 x축이고요. 맞죠? 그리고 역함수는 y의 x 대해서 대칭이니까 y는 x 선을 이렇게 그으면 요 파란색일 경우에는 어떻게? 그렇죠? 요렇게 되는 거죠. 역함수가 대칭인 거니까. 이때는 두 점에서 만나네요. 이때 될 수 있는데, 만약에 요때, 이때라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죠? 그렇죠? 요거에 대한 점근선이 이렇게 가는 거고, 맞나요? 그리고 이제 얘를 기준으로 대칭인 함수를 그리는 거잖아요. 이렇게. 그래서 그 함수는 이제 요렇게 나오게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나오면 몇 개? 그죠? 여기 한 개에서 만나는 거죠, 이때는. 그래서 이때는 한 개니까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니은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고, 됐죠? 마지막 디귿. 모든 실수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지 물었는데 이게 뭘로 보이죠? 기울기로 보이나요? 여기 지금 분모에 t 플러스 일 빼기 t가 생략되어 있는 거잖아요. 여기도 t 플러스 이 빼기 t 플러스 일. 왜냐하면 얘가 일이니까. 그럼 이거는 이 t, ft랑 t 플러스 일, ft 플러스 일이 기울기고 얘는 이거랑 이거 연결한 기울기잖아요. 그럼 만약에 요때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여기가 t면은 t 플러스 일은 여기 있고 t 플러스 일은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이렇게 연결한 기울기랑 이렇게 연결한 기울기를 보는 건데 얘가 점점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요 기울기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죠. t를 어디로 잡아도요. 맞죠? 그래서 요 기울기가 더 큰 거 맞죠? 그래서 이때는 성립하네요. 그리고 만약 요때라면 여기가 t고 t 플러스 일이고 t 플러스 이라면 요 기울기랑 이 기울기 비교하는 건데 얘가 더 크잖아요. 음수인데 천천히 가는 거니까 얘는 음수의 절대값이 더 작은 거죠. 그래서 이때도 얘가 더 큰 거 맞네요. 그래서 a의 범위에 관계없이 디귿은 항상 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 디귿 삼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